샬롬, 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왕기하 오 장 하겠습니다. 오 장의 이야기는 나아만 장군, 그다음에 게하시 이렇게 딱 이름을 갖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방 장군 나아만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게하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나아만은 주인에게, 다시 말하면 나아만의 왕이겠죠. 왕에게 대단한 신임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 여호와께서 아람의 승리를 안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이 일 절입니다. 나아만으로 하여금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래요. 그런데 이 나아만은 이방 장군이거든요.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 모든 민족의 역사까지 주관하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방 민족이든지 성도이든지 불신자이든지 국가의 흥망성쇠든지 개인의 생사회복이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줍니다. 나병에 걸린 아람 장군 나아만에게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아온 여종이 엘리사를 소개합니다. 여종의 말을 듣고 부인도 엘리사도 반응합니다. 이렇게 여종의 말이 믿어지고 그 말에 무게감이 있는 거는 여종의 남다른 삶의 태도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뭔가 다른 모습이 여러분에게 있으신지요? 이 계집종은 다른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면에 남다른 평안이든지 염려하지 않는 마음이라든지 하여튼 뭔지는 모르지만 그 높은 사람 둘이 믿었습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에게 요단강에 들어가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화가 나서 돌아갑니다. 저와 여러분도 아마 이런 이야기 들으면 더러운 강물에 들어가지 않고 화를 내고 갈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그러나 나아만은 화가 나 돌아가면서 말했습니다. 내 생각에는 그가 직접 내게 나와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내 상처에 손을 흔들어 내 나병을 고칠 줄 알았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안수해주고 날 줄 알았다. 이때 말한 것 중에 내 생각에는 밑줄 그어야 될 것 같아요. 이 내 생각이라는 껍질이 우리 모두에게도 또 나아만에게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놀라운 능력이 제한받게 되죠. 우리도 내 생각의 틀, 이 견고한 진이 깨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고 또 말씀을 믿을 수가 있습니다.
내 생각이라는 견고한 진을 말씀 앞에 굴복시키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결국 나아만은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갔고 피부가 아기처럼 뽀얘졌습니다. 회복됐습니다. 나아만이 나병을 치유받은 것은 그에게 합당한 신앙이 있었거나 또는 자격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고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었습니다. 이렇게 누구든지 말씀에 귀 기울이고 복음에 귀 기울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고 기적과 은혜를 보게 됨을, 이런 구속사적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엄청난 일이 여종 한 사람에 의해서 시작되었고 이 여종 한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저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아만이 치료되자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했지요. 그러다 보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십오 절인데요. 이제야 내가 이스라엘 외에 다른 어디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음을 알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고백하지 않는 이 엄청난 고백을 나아만 장군이 하게 됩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한 거죠. 나아만이 그러면서 내가 드리는 선물을 받아달라고 엘리사에게 말하지만 엘리사는 선물을 단호히 거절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동시에 여호와만이 진정한 치료자이심을 알려주고 자신은 단지 도구에 불과하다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거절한 것입니다. 십칠 절 나아만은 자기에게 노새 두 마리에 실을 만한 흙을 달라고 하면서 여호와의 다른 어떤 신에게도 번제나 다른 제사를 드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나아만이 이스라엘의 흙을 왜 아람으로 가져가려고 했는지 많은 신학자들이 조사해봤더니 이렇게 추측합니다. 그 흙을 가져가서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함이었을 것이다 말합니다. 왜냐하면 나아만은 아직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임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만 있는 신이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에 있는 흙을 가져가서 단을 쌓으려고 했다. 이렇게 학자들은 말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내 주인이 림몬의 신전에 들어가 숭배하고 내 팔에 기대면 나도 림몬의 신전에서 절을 하는데 내가 림몬의 신전에서 혹시 절을 하더라도 여호와께서 이 일 때문에 벌하지 마시고 용서해 주기를 바란다.
와, 대단한 믿음의 고백입니다. 림몬은 그 당시 다산의 상징이었던 석류나무를 의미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암몬의 최고신이었던 태양신인 하닷 림몬을 줄여서 말한 것입니다. 나아만이 왕과 함께 림몬 숭배 행위를 계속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고 엘리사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을 돌리기 위해 나아만의 감사 예물까지 거절한 엘리사의 태도와는 정반대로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그게 이상했던 거예요. 그거 받지 이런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막 뒤쫓아가서 나아만에게 거짓말로 얘기하면서 선물을 받습니다. 탐욕으로 나아만에게 그럴듯한 구실로 선물을 받은 그 재물을 넣고 숨겨놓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으로 그 모든 것을 알게 되고 저주를 내립니다. 그 결과 나아만 대신 도리어 나병에 걸리는 징벌을 받게 되는 게하시입니다. 게하시가 이렇게 저주받아 나병에 걸린 이유는 하나님의 것을 탐냈고 또 거짓말을 했고 또 자기 자신과 하나님을 속이려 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이 생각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습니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